위아래 잡고 띄워서 접고 바지걸이 힘드셨죠? 이제 쑥쑥쑥 끼워만 주세요. 초간편 만능 1초 옷걸이. 신개념의 만능 1초 옷걸이. 획기적인 옆트임 설계로 주름지기 쉬운 면바지도 두꺼운 청바지도 매일 입어야 할 양복 바지도 그 어떤 바지도 1초 만에 정리 끝! 이렇게 많은 생수를 걸어도 끄떡없으니까 바지와 함께 입을 윗옷도 척! 외투도 척! 바지와 상의를 한 번에 공간이 두 배로 좌우폭이 넓은 와이드형 부피 큰 오리털 파카 롱코트도 안심 보관. 마찰력이 뛰어난 엘라스토머의 기차길처럼 울퉁불퉁 레일형 설계. 세워서 보관해도 접어서 보관해도 미끄러지거나 흘러내릴 걱정 NO! 초경량 초튼튼 고강도 PP 소재. 두껍지 않은 초슬림형이라 이 많던 옷들을 한 번에 좁아 터졌던 옷장이 텅텅.
옷 한 벌 더 걸 데 없던 옷장이 확 넓어졌어요. 옷걸이 진작 바꿀 걸 그랬어요.
걸 때마다 쭉쭉 늘어나는 목! 옷도 사람도 뿔났다고요? 이제 바꾸십시오. 만능 1초 7종 옷걸이. 목 부분이 좁아지는 다운 슬라이딩 구조. 편안하게 쓱! 반대쪽도 쏙! 잡아 늘리지 않아도 1초 만에 정리 끝! 라운드 설계로 어깨 모양 그대로. 어깨뿔 생길 걱정도 NO! 천연 고무처럼 말랑말랑한 non-slip 엘라스토머 소재가 옷을 좌우에서 쫙 잡아주니까 흔들어도 픽픽 돌려도 미끄러지거나 흘러내릴 걱정 NO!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보관할 곳이 7군데 7종 옷걸이. 걸기 힘든 민소매 옷도 간편하게 스카프도 미끄러지지 않도록 고정시켜 주고 넥타이도 여러 개를 동시에.
바지며 넥타이, 스카프까지 미끄러지지 않게 딱 잡아주니까 세상 편합니다.
초간편 만능 1초 옷걸이 100만 개 판매 돌파 기념. 초간편 만능 1초 옷걸이 10개, 만능 7종 옷걸이 10개, 10개 더, 총 20개. 360도 회전고리가 스르르 길게 넓게 골라 쓸 수 있는 회전형 멀티 옷걸이까지 59,900원 아닙니다. 딱 단가 50% 파격 할인. 총 31종 몽땅 29,800원. 잠깐 딱 10,000원 추가 시 1+1 한 세트 한 세트 더. 총 62종 몽땅 상상 초월 39,800원.
제품에 대한 자신감으로 무료 체험도 무려 한 달, 한 달 내내 사용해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100% 전액 환불 보장. 초간편 만능 1초 옷걸이. 첫째, 그 어떤 옷도 1초면 정리 끝. 초스피드 쑥쑥쑥 끼워만 주세요. 신개념의 만능 1초 옷걸이. 획기적인 옆트임 설계로 주름지기 쉬운 면바지도 두꺼운 청바지도 매일 입어야 할 양복 바지도 1초 만에 정리 끝. 둘째, 좁아 터지던 옷장이 텅텅. 옷장을 넓게 바지와 상의 재킷을 한 번에 공간이 두 배로 넥타이, 스카프, 모자, 각종 소품 정리도 하나로 칠중거리로 여러 개 소품 정리도 한 번에 회전형 멀티 옷걸이를 이용하면 터질 것 같던 옷장 속이 텅텅 이렇게 달라집니다. 셋째, 옷도 안심, 안심 보관 옷걸이. 바지는 주름 걱정 없어 착착. 티셔츠는 좌로 쓱, 우로 쓱. 목 늘어날 걱정 NO. 좌우 미끄럼 방지 설계. 흔들어도 픽픽 돌려도 미끄러지거나 흘러내릴 걱정 NO. 어깨선 그대로 안심 보관. 빨래 후 건조도 편하게. 마르면 그대로 옷장 속으로 쏙.
바지도 후딱 걸지. 세타도 안 늘어나지. 빨래하고 말릴 때도 편하지. 정말 좋아.
초간편 만능 1초 옷걸이 100만 개 판매 돌파 기념. 초간편 만능 1초 옷걸이 10개, 만능 7종 옷걸이 10개, 10개 더, 총 20개. 360도 회전고리가 스르르 길게 넓게 골라 쓸 수 있는 회전형 멀티 옷걸이까지 59,900원 아닙니다. 딱 단가 50% 파격 할인. 총 31종 몽땅 29,800원. 잠깐 딱 만원 추가 시 1+1 한 세트에 한 세트 더. 총 62종 몽땅 상상 초월 39,800원. 제품에 대한 자신감으로 무료 체험도 무려 한 달, 한 달 내내 사용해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100% 전액 환불 보장. 지금 전화주세요.